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라는 보물. 언젠가 본당 형제님들과 함께 2박 3일 피정을 한 적이 있습니다. 피정을 시작하면서 형제님들에게 어떤 것이든지 한 가지 결심을 하자고 했습니다. 그날 저녁 미사를 봉헌하고 형제님들과 친교를 나누는 일정으로 마무리하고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면담을 청하는 한 형제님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제가 형제님에게 한 가지 결심이 뭡니까? 라고 되물었더니 담배를 끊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제가 형제님에게 지금 호주머니 속에 담배와 라이터가 있습니까? 라고 묻자 예 하고 대답하셨습니다. 그것을 지금 그리스도 예수님 십자가 앞에 내려놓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자 형제님이 고민하더니 마지막으로 한 대만 피고 내려놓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가자마자 형제님이 놀란 표정을 하며 다시 돌아와서는 신부님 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끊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왜요? 라고 물었더니 형제님이 마지막으로 담배 한 대를 피우려고 불을 붙이는데 구역질이 나더랍니다. 그래서 제가 그 형제님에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십자가 앞에서 하느님의 말씀이 형제 마음속에 들어갔고 그 말씀을 실천하기로 했기 때문에 성령으로 충만한 사랑의 은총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고 좋은 진주를 찾는 상인과 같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밭에서 일하다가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보물을 얻기 위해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 그 밭을 사게 되어서 기뻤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찾는 상인과 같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상인은 발이 닿는 곳마다 진주를 찾아다니다가 좋은 진주를 발견하자 가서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하여 그것을 샀습니다. 마태오복음 7장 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하느님의 은총을 얻기 위해서는 가만히 있지 말고 찾으라 라는 것입니다. 문을 두드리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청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감추어졌던 하느님의 놀라운 보물이 저희 안에 열릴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 삶의 최고 우선순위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셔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 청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며 기쁘게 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구약성경 롯기를 보면 롯이라는 모압 여자는 베들레헴 출신의 나오미의 아들과 결혼했는데 남편이 자식 없이 죽어서 청상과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이 죽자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겠다고 하자 두 며느리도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각자 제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거라. 주님께서 너희에게 자비를 베푸시기를 빌고 새 남편 집에서 보금자리를 마련하도록 배려해 주시기를 바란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오르파라는 며느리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지만 롯은 돌아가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의 결례가 저의 결례요, 어머님의 하느님이 제 하느님이십니다. 어머님께서 숨을 거두시는 곳에서 저도 죽어 거기에 묻히렵니다. 롯의 이 말은 내가 참 하느님을 찾았습니다. 하느님을 만나니까 세상의 것이 없어도 하느님 한 분만이면 만족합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롯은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갔을 때 하느님은 롯을 위해서 보아즈를 만나게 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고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는 큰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어찌 보면 롯이 대가를 치르고 얻은 큰 열매입니다. 성 베네딕토 수도의 안셀름 그린 수사 신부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고우님들도 그리스도 예수님 십자가 사랑 안에서 구원을 받고 기쁘게 살아가는 하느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주 그리스도 예수님 십자가 사랑 안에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일기를 마무리하면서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하여 그것을 샀다라는 말씀으로 고우님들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라는 보물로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한 기쁨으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